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일월 삼일 오후 열두 시 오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주말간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 준비했는데요. 그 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유엑스링크, 수이, 에이브, 승트, 세타토큰, 솔라나, 마스크네트워크, 솔라, 무브먼트, 아발란체, 리플, 헤데라 등등 전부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수익률입니다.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수익들 저 혼자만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백 퍼센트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아무런 조건 비용 받지 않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카브입니다. 자, 정보방에 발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도 들어가고 안정적으로 주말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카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카브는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이 천육백 원 부근과 아래쪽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반복해서 와준 모습이죠. 그러면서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카브가 딱 그런 상황의 차트죠. 심지어 수렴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위쪽 매물대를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러한 매물대 돌파 테스트는 앞으로의 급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카브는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 육십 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탈할 때에도 이 추세선 지지를 받고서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바로 오늘 캔들 보시면은 이평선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해 주었기 때문에 그만큼 카브의 추가 상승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래쪽 거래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카브의 상장 당시부터 축적되어 온 양봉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에 비해 조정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발생된 매도 거래량들은 전혀 없죠. 이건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인데요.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은 다음에 그 과정에서 가격이 상승하면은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개미들을 털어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렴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카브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여기 가로줄 그어드린 천육백 원 매물대까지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가 있고요. 꾸준히 쌓여 들어온 이런 양봉 거래량들 전부 다 소화하기 시작하면은 천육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전고점이 천구백 원까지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른 개미들처럼 가격이 급등할 때 불나방처럼 올라타는 게 아니라 가격이 하락해서 개미들의 관심이 없을 때 세력들과 템포를 맞춰서 저점에서 미리 매집을 해둬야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혹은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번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이렇게 급등 나오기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해보시길 바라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